다니엘서 일 장 팔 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진미와 그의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않게 하기를 환관장에게 구하니. 자, 다니엘은 십칠 세에 주전 육백오 년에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왕궁에 모실 만한 소년들을 뽑는데 다니엘이 뽑혔어요. 이것은요, 출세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열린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뽑은 소년들에게 왕의 진미와 포도주를 마시게 했습니다. 우리 같으면 덥석 먹었겠죠. 그런데 놀랍게도 다니엘은 왕의 진미와 포도주를 과감히 거절했습니다. 자, 왜 거절했습니까? 그것은 왕한테 바쳐지기 전에 먼저 바벨론 신에게 바쳐지는 음식이었기 때문이죠. 또한 레위기 십일 장 사 절처럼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한 음식이 거기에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남유다의 고국의 백성들은 다 굶주리고 헐벗고 있는데 자기 혼자 잘 먹고 잘 살겠다고 먹는 것이 다니엘에게는 용납되지 않았던 것이죠. 십칠 세의 다니엘이 그런 깊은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몇 살입니까? 과연 우리도 다니엘과 같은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을까요? 그렇다면 어떻게 다니엘은 왕의 진미와 포도주를 과감히 거절할 수 있었을까요? 그 비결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 비결은요, 다니엘이 뜻을 정했다는 거예요. 오늘 다니엘서 일 장 팔 절 말씀 보니까 다니엘은 뜻을 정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뜻을, 이건 히브리 원문을 보면 마음 안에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정하여, 이것은 히브리 원문을 보면 결심하다는 뜻이에요. 그러므로 다니엘은 마음에 강한 결심을 한 겁니다. 내가 설사 목이 달아나는 한이 있다 할지라도, 출세 못하는 한이 있다 할지라도, 바벨론 왕궁에서 쫓겨나는 한이 있다 할지라도 나는 왕의 진미와 포도주를 거절하겠다. 마음에 강한 결심을 한 거예요. 오늘 우리 청년들에게도 마음에 강한 결심을 하는 계기가 있어야 됩니다. 성경에 보면 여러 가지 결심한 사람들이 나오죠. 첫째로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자기 남편이 갑자기 죽었어요. 이제 그냥 모압 땅에서 다른 남자 만나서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어머니 나오미와 생활해 보니까 아, 나오미가 믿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나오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것입니다. 나는 어머니 떠나지 않겠습니다. 어머니 따라가겠습니다. 마음에 결심했어요. 그래서 결국 이 룻을 통해서 그 계보의 훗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엄청난 복을 받은 거죠. 자, 룻기서 일 장 십팔 절 읽어보겠습니다. 나오미가 룻의 자기와 함께 가기를 굳게 결심함을 보고 그에게 말하기를 그치니라. 자, 룻기 일 장 십육 절 말씀 보세요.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위대한 고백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부모님들이 믿는 하나님이 바로 여러분의 하나님이 돼야 되는 거죠. 두 번째 위대한 결심을 한 사람은 에스라죠. 이 에스라는요, 성경을 연구하고 성경 말씀대로 실천하며 성경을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인데 하나님 말씀을 연구하고 하나님 말씀을 준행하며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으니 참으로 위대한 결심이죠. 자, 에스라 칠 장 십 절 읽어보겠습니다. 에스라 칠 장 십 절에요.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저는 대학 시절에 이 성경을 읽기로 결심하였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하도 읽어가지고 이게 달아진 성경이 생길 정도로 성경을 읽었어요. 구속사 시리즈 쓰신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은요, 평생 성경을 천팔백 번을 읽으셨는데 너무 많이 읽어서 이 넘기는 쪽이 달아진 이런 성경이 수십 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박아브라함 목사님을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시대에 사용하셨던 것입니다. 세 번째, 다니엘의 결심이 나오죠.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다니엘 구 장 삼 절 말씀 보세요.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무릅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했다.
오늘 우리도 결심해야 됩니다. 응? 게임을 한다, 중독되어 있다, 끊겠다고 결심해야죠. 응? 내가 세상에 빠져 있다, 끊겠다고 강하게 결심해야 됩니다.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 다니엘서를 강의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신앙적인 결심에는 하나님의 반드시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나고 축복의 이적을 체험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의 복을 받는다라고 설교하셨습니다. 오늘 또 우리 청년들이 다니엘처럼 마음에 강하게 결심함으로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이적을 체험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축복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대는 너무나 타락하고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다니엘이 왕의 진미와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않기를 강하게 결심하고 승리한 것처럼 오늘도 우리 마음속에 강한 결심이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 하나님 미워하는 것을 당장에 끊고 거절하기로 결심할 때 반드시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나고 이적의 축복을 체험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옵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